롯데그룹 창업주인 신격호 명예회장이 어제 향년 99세로 별세했습니다. 단돈 83엔, 우리 돈으로 870원을 들고 일본으로 건너가 사업가로서 성공한 뒤 껌 회사인 롯데를 창업, 이후 롯데를 재계 5위까지 키운 성공한 경영자 신격호 명예회장. 하지만 한편으로는 국정논란, 황제경영, 자녀 일감 몰아주기 등등 각종 빈축을 사며 씁쓸한 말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. 특히 두 아들의 경영권 분쟁 과정에서 본인의 침해 사실이 밝혀지고 대국민 사과까지 해야 했는데 결국 형제간의 화해를 보지 못한 채 눈을 감고 말았습니다. 신 명예회장의 빈소가 차려진 서울 아산병원에는 롯데 일가의 조문이 줄 이은 가운데 경영권 다툼으로 오랜 기간 소원했던 신동주, 신동빈 형제도 재회, 두 아들은 머리를 맞대고 아버지의 장례 절차를 함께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미 10년 가까이 롯데그룹이 신동빈 회장 체제로 운영되어 온 만큼 향후 그룹의 경영권에 큰 영향은 없을 것이라는 관측인데 신 명예회장이 보유한 개인 자산은 1조 원을 훌쩍 넘을 것으로 추정되며 그가 남긴 자산과 지분 등의 처리 방향에도 관심이 쏠리는 상황입니다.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.